핵폭탄 버튼 함부로 누르지 마세요. 잘못하면 인류 싹 다. 핵무기가 전쟁을 막는다는 공포의 균형, 과연 진짜일까요? 핵무기의 역설 함께 파헤쳐 봅시다. 핵무기 단 한 발로 도시 하나를 날려버릴 수 있다니. 서로 쏘면 상상조차 끔찍하죠? 바로 이 공포 때문에 핵을 가진 나라들끼리는 오히려 전면전을 쉽게 일으키지 못한다는 논리가 바로 공포의 균형입니다. 서로가 파멸을 두려워하는 아이러니죠. 냉전시대 미국 vs 소련. 서로 핵무기를 겨누면서도 3차 세계대전은 끝내 피했잖아요. 전문가들은 바로 이 점이 공포의 균형 덕분이라고 분석합니다. 쿠바 미사일 위기 때도 마찬가지였고요. 일촉즉발의 상황 속에서도 공멸의 공포가 전쟁을 막은 겁니다. 하지만 잠깐, 다 같이 총 들고 있으면 안전하다. 이거 완전 착각. 핵무기 앞에서는 더욱 위험한 생각입니다. 한쪽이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먼저 쏘면 걷잡을 수 없이 끝장인 거죠. 누가 더 깡이 센가, 누가 손해를 덜 무서워하나. 이런 심리적인 요인으로 인해 균형은 언제든 깨질 수 있습니다. 북한 핵 때문에 우리도 핵을 가져야 한다. 우리도 쏜다 하면 전쟁을 억지할 수 있다. 물론 어느 정도 억지력은 확보되겠죠. 하지만 단 한 번의 잘못된 판단만으로도 인류 문명이 멸망할 수 있다는 사실. 핵무기는 정말 최후의 최후의 보루여야만 합니다. 흥미롭게도 과거 동서독 통일 사례처럼 공포가 오히려 협력을 이끌어내는 전제 조건이 되기도 합니다. 하지만 핵무기는 절대 장난감처럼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. 작은 판단 미스가 인류 전체를 파멸로 몰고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핵 공포 똑똑하게 마주해야 합니다.